양동일경에 불공만 예수로 아보기야. 일지라도 어려서 사례는 아시소사나 메로당. 가고 바른갑시다. 은국은 명심시대고로 죽은 가오 나무대 동중과 나무대 거중은 이러니 저러니 걱정 그시 후한일병 감기 독탐을 알더래도 은명심시대고로 드시거들랑 말매되며 우리나 말고시고요 낮에나 되면 물이나 맑아 불가 부른다 수와산국에 갖추 말고 어디 식종할 귀명가 속장만에다 춘주를 풀린대게 승두각각이요 번두가 가진의 각성의 사실쪽에 내경 내격을 튀격 마시고 한나무 건만 눌러를 줄까 보기야. 사실지라도 어려서 사례말 마시소 살아. 메로다. 현명은 심시대에 옥동 같은 그에 앉아서 오사꽃반 차려주시던 이 죽음상의 부인마마 영실하던 노튼 반양에게 전문주 없이던 날이 많에 집어주고 또 주던 공닥을 안고 대두광실에 드높은 데게 그 힘의 혹석으로 윈담 사시고 윈만 팔수를 잘 사시다가 고시극락에 도로를 가시면 어진 남자가 섬자 되시로다.
돌아가시면 어제 혼자가 하나
아복이야. 사실지라도 그려서 사례만 가시소 살아야. 베로다.
건국건명의 심시댁에서 오늘날로 들어서서 성주님을 모시고서 이정성을 드리실 때 옥장반에다가 불 킨 듯이 얼음 위는 백로같이 오동나무의 상상가지에 동화같이도 줌지하시고 1월같이 줌지할 때 부처님도 굽어보고 칠성님도 굽어보소서. 이댁 성주님도 받으시고 조왕님도 받으시고 허주님도 받으실 때 소소한 정생이 남아 태산같이 받으셔서 이 명당 이터 이상 천주만대를 들이실 때 덕구남기로 도와주시고 입구시고 남게 도와주시네. 없는 자손은 탄생발원하고 있는 자손들은 수명장수.
열이 열자 손들을 금목같이도 곱게 질릴 때, 그지야 손들이 잘 자라날 때 일추월장 잔병 없이 무릉무릉 무릉무릉 무릉도하루 다 잘들 자라서 공부들을 시킬지라도 남부담도 구중생이요 글귀마도 문자인이고 말끝마도는 향풍이 불면 걸음마도 맵새들 난다. 나라이기는 충신이요 부모님기는 효자로구나. 효자 충신 달 것이니 그리울 것이 전혀가 없네. 그지야 손들이 잘 자라나서 자손이 많아서 부귀 만여하로다 항복이다. 하실지라도 어려서 사내는 가세서서나 건국건명의 심시대기에 작년 같은 해운년은 꿈절같이 다 보내시고 금년 새해도 접어들어서 1년이면 12달이요 관연하면 13달 300이면은 60달인데 한 달 하면은 30달이요 하루 하면은 12시를 내내 돌아를 가실 적이 걱정 근심 우한질병 삼재팔란이 현재구설 이질학질 배알이 돌림 감기 돌량의 전염병 같은가 모든 아군과 자꾸이 잡신을 세세 틈틈이 휘물한다다. 금일 고사반에다 굴려놓고 저수반 누르고 배를 무고 저살로 다른 다양미삼망 어불백기로 우찌는 쳐서 저실로는 건명전의 심씨떼기 옥동 같은 구여운 자손들 명다줄을 튼튼하게도 들여주고 저불로는 의주가는 앞으로를 밝히고 저돈으로는 뱃사공성계를 후히 주고도 많이 주어서 좋은 성풍이 불거들랑 대천 한바대 소멸을 합시다. 영장마경 목일지라도 오돌에 불이냐 삼재 불이 동진조강 어조 압록강에다 소멸만 하셨습니다. 헤헤헤헤 내로당.